주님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동력하는 아침 햇살 가득 안고 활짝 피는 백합 같아 그 안에서 이 생명도 피어나는 꽃되리라. 오 하나님 이 꽃 바쳐 주의 제단 쌓으리니 은혜로운 사랑으로 하늘 평화 내리소서. 주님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동력하는 아침 햇살 가득 안고 자라나는 나무 같아. 아멘. 우리 다 같이 소리 높이 들고 찬양합시다. 이 생명도 귀한 제목 되겠어요. 오 하나님 이 제목 바쳐 주의 제자 쌓으리니 은혜로운 사랑으로 하늘 평화 내리소서. 아멘. 주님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우리 여러분의 목소리를 하세요.
아침 햇살 가득 안고 피어나는 그 안에서
이 생명도
맑은 영혼 되겠어요. 오 하나님, 영혼 바쳐
주의 제단 향 내리니 은혜로운 사랑으로 하늘 평안 내리소니. 3절만 다시 한번 합니다. 주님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동력하는 아침의 삶 가득 안고 피어나는 안개. 우리 두 손을 들고 하나님 찬양합시다. 그 안에서 이 생명도 맑은 영혼 되겠어요. 오 하나님, 이 영혼 바쳐 주의 제단 향 내리니 은혜로운 사랑으로 하늘 평안 내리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 박수 드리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예수님과 함께 피어나 봅시다. 우리 예수님과 함께 살아봅시다. 우리 예수님과 함께 우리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아봅시다. 할렐루야. 누구와 함께요? 자, 누구와 함께? 그렇죠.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주님과 같이 예수 믿고 주님과 동행하고 우리 함께 주님과 함께 승리합시다. 이제는 우리 밥사랑 성도님들은 이제 우리는 한 가지는 정확하게, 자, 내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시는 분 손 들어봐요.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까 손 들어봐요. 아, 있어요, 없어요? 아, 몰라요? 아유, 큰일 났네. 모르시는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제가 이따가 끝나고 가면서 약속 좀 가르쳐 드릴게요. 남자십니다. 여자예요. <laughs> 남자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주님이 내 안에 계신지 안 계신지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우리는 분명히 이것만 확실히 우리 밥사랑 성도님들은 이것만 확실히 가집시다. 자, 그러니까 내가 남자인지 여잔지, 대한민국 사람인지 미국 사람인지 우리는 헷갈려요, 안 헷갈려요? 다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는지 안 믿는지, 구원을 받았는지 못 받았는지, 천국에 갈 것 같은지 못 갈 것 같은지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이거 확실히 알고 우리 신앙하도록 합시다. 예. 전도서 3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므로 다 흙으로 돌아가니라. 그렇죠? 근데 사람의 다 한 곳으로 다 흙으로 말미암았으니 어디로 돌아가고? 흙으로 돌아가고. 그러니까 우리는 다 흙으로 한 곳으로 돌아가는데, 사람의 인간의 인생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로 내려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12장 7절에는 여러분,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신은 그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하나님을 기억하라 말씀하셨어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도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뭐요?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대요? 심판이 있다. 고린도전서 15장 50절에도 형제들아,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다. 요한복음 6장 3절에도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이유는 우리의 뭐요? 우리의 뭘 주시려고? 목숨이 아니라 뭘 주시려고요? 자, 크게 뭘 주시려고요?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비로소 이제 우리는 창세기 2장에 여호와 하나님이 뭘로 사람을 지으셨어요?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뭘 불어넣으셨어요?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뭐가 된지라? 생명이 된지라. 그래서 흙으로 지음을 받은 우리는 뭐가 있고? 육체가 있고, 생기를 부어서 우리는 뭐가 있어요? 영혼이 있어. 그래서 육체는 우리는 하늘에서 살아요? 이 세상에 살아요? 이 세상에 살고, 우리 영혼은 우리 육체와 함께 이 땅에 살고 있다가 우리는 우리 영혼은 어디로 돌아가는 겁니까? 하나님께로. 어디로 돌아가요? 하나님께로. 자, 그러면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뭐라고 얘기해요? 돌아가. 사람이 죽으면 뭐라고 그래요? 돌아가셨다. 참 신기하죠. 저는 이 말이 이렇게 생각해봐도 맞은 것 같고, 어떻게 그렇게 잘하지? 누가 그걸 했을까? 누가 그거를 돌아가셨다. 돌아갔다. 뭐 했다요? 돌아가. 근데 여기서 돌아갔다는 것이, 우리는 이제 우리 밥사랑 성도님들은 완전히 내 육체가 어디로 돌아갔고 내 영혼은 어디로 돌아가는지 이걸 알아야 돼, 몰라야 돼요? 우리는 내 육체는 어디로 돌아가고 흙으로 돌아가고, 내 영혼은 어디로 돌아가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지금 가을에 추수 때입니다. 들판에 가서 보면 이제 콩을 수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콩을 수확을 했는데 콩을 수확을 해가지고 알곡은 모아서 어디에 드리고 곡간에 드리고 쭉정이는 어디다 버리고 어디다 버려? 뭐 불을 태우기도 하고 아니면 뭐 다른 용도로 쓰죠. 그러면 알곡과 쭉정이가 가는 곳이 같아요, 달라요? 근데 분명한 것은 밭에 있을 때는 알곡과 쭉정이가 떨어져 있어요, 붙어 있어요? 쭉정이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알곡이 들어있고, 그리고 쭉정이 안에 들어있는 알곡은 추수하고 나면 결국은 알곡은 어디로 돌아가고 곡간으로 들어가고 쭉정이는 밖에 버려져요. 불사르는 데 던져지는 거예요. 마치 이와 같이 여러분 잘 보세요. 마치 우리가 밭에 있을 때는 그 콩깍지 안에 쭉정이 안에 알곡이 콩 알맹이가 들어있는 것 같이 지금 현재 우리 육체 안에는 뭐가 있어요? 자, 그래. 내 안에 뭐가 있어요? 영혼. 자, 또 다시 한번 합시다. 나는 영적 존재다. 두 번 시작. 나는 영적 존재다. 시작. 나는 영적 존재다. 자, 시작. 나는 영적 존재다. 여러분 콩 까보셨어요? 자, 콩 안 까보시면 손 들어봐요. 콩 안 까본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지금은 아직 서리태 수확할 때 안 됐죠? 서리태는 조금 더 이따 수확해야죠. 근데 콩깍지를 따서 보면 이렇게 보면 한번 겉에는 어떻게 좀 이뻐요, 안 이뻐요? 예? 콩깍지 이렇게 따서 보면 별로 안 이뻐요. 근데 이거를 다 까서 보면 안에 잘 연그른 콩이 탁 튀어나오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아주 귀여워. 근데 콩깍지와 콩 알맹이가 막 뒤범벅이 돼 있으면 참 이게 눈으로 심란합니다. 근데 이거를 깨끗이 분리해서 그릇에 담아놓으면 콩 알맹이는 서리태가 됐든 또 메주콩이 됐든 아니면 콩나물을 기름은 콩이 됐든 여러분 여기 알곡만 쫙 감추어 놓으면 이뻐요, 안 이뻐요? 정말 이쁘죠? 근데 콩깍지를 딱 모아서 보면 그거는 누가 봐도 이거는 어디다 갖다 버려야 돼요? 그냥 갖다 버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흙은 여전히 어디로 돌아가고 흙으로 돌아가고 내 영혼은 우리 영혼은 그 주시 누구께로 돌아간다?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제 또 다시 이제 오늘은 이거 끝냅시다. 오늘은 이거 끝내고 우리 갑시다. 우리 수요일 날 마무리하기로 했는데 수요일 날 안에서 이제 확실히 합시다. 우리가 사람을 누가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면 누구를 가장 잘 알 수 있을까요? 자, 누구를 알아요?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질문을 할게요. 냉장고는 쓰는 사람이 더 잘할까요? 만든 사람이 더 잘할까요? 그죠? 자동차는 쓰는 사람이 더 잘 알아요? 만든 사람이 더 잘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가 고장이 나면 자동차를 잘 알아보려면 누구한테 가서 물어보면 돼요? 만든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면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우리 인간들은 우리가 병원에 가면, 한번 병원에 가면 과가 몇 개나 될까요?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병원에 가면, 종합병원에 가면 과가 몇 개예요? 맞죠? 안과 또 한번 얘기해봐요. 치과, 이비인후과, 피부과, 소아과, 내과, 정형외과, 심장내과, 또 무슨 과 있어요? 호흡기내과, 흉부외과, 산부인과, 또 무슨 과 있어요? 영상의학과, 예? 신경외과, 뭐? 비뇨기과. 아이고, 잘 보세요. 그러니까 사람은 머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발끝까지 막 분야별로 막 이렇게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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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 사람은 이렇게 세분화해서 나눠보니까 뼈가 몇 개인지, 약 우리 몸의 세포가 몇 개인지, 그리고 하루에 심장에서 품어내는 피의 양이 몇 리터가 되는지, 하루에 심장이 1분에 몇 번을 뛰는지, 우리는 이렇게 의학적으로 모든 데이터를 우리는 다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여러분 보세요. 지금 오늘 지금 몇 년도입니까? 2024년 지금까지 지구상에서 존재하는 최첨단 과학이 뭔지 아십니까? 뭐예요? 지구상에 존재하는 최첨단 과학이 뭐예요? 의학입니다. 의학보다 더 많이 발전한 과학은 없어요. 왜 그럴까요? 사람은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은 생명에 대한 애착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이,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제일 많이 돈이 투자되는 곳이 어디예요? 몸이에요. 제일 많이, 얼마나 많은 돈들이 쓰여지고, 그리고 각 분야에서 얼마나 많은 연구를 하는 그 의학이 최첨단 의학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한국 우리나라 의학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아주 의학 선진국이 대한민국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그렇다 할지라도 지구상에 존재하는 최고의 과학, 최첨단의 과학을 한다 할지라도, 그렇다 할지라도 누구를 모른다.
사람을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 아무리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유명한 의사가 사람에 대해서 자기 분야는 알겠죠. 그렇지만 온전히 우리는 사람에 대해서 누가 가장 잘 알아요? 누가 가장 잘 알아요? 크게 하세요. 누가 가장 잘 알아요? 하나님. 왜요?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자, 왜요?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크게 하세요. 왜요? 하나님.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오늘 시간이 없으니까. 자, 오늘 왜요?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왜 사람을 가장 잘 알아요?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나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시니까 누구예요? 하나님. 자, 답은 하나님이다. 시작. 하나님. 나를 만드시니까 누구예요? 나를 만드시니까 누구예요? 나를 가장 잘 아시니까 누굽니까? 나에 대한 계획을 가지시니까 누굽니까? 나에 대한 생각을 가지시니까 누굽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그리고 우리를 향한 누구의 생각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생각. 자, 그렇죠? 누구의 생각? 하나님 뭐예요? 하나님의 생각. 그렇죠? 하나님의 생각이. 또 하나님의 또 뭐가 있었어요? 이거 봅시다. 하나님의 뜻. 물론 똑같은 얘기지만 우리 계획도 할게요. 그리고 또 세 번째, 우리 세 번째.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사랑. 자, 첫 번째 뭐예요? 하나님의 생각. 두 번째 뭐예요? 하나님의 뜻, 계획. 누구를 향한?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밥사랑 성도님들은 항상 나를 향한 하나님의 뭐가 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뜻이 있다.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디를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예수님. 그 이전에 어디에 기록하게 하셨어요? 그죠? 성경. 성경에. 그죠? 성경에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있다. 자, 그죠? 여러분, 그럼 성경은 이것만 해요. 이게 답이 쉬우니까. 자, 시작. 근데 여러분 크게 하셔야 된다. 시작. 성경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 자, 어디에요? 성경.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무거운, 이 두꺼운 성경이, 저는 우리 밥사랑 예배하면서 이제 좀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성경을 펼 시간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성경을 좀 펴 보면서 찾아가면서 말씀을 들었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몇 장 몇 장 찾읍시다. 그러면 한 장 찾으려면 한 5분 10분 지나고 나서 다 찾았어요. 그러면 한 두 마디 하고 나면 예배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당분간은 성경을 못 찾고 있는데, 자, 다시 한번 성경 시작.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도대체 이 두꺼운 성경에는 여러분, 우리가 다른 거